캠핑 요리를 위한 완벽한 세트, 세척부터 조리까지 완벽하게. 캠핑 용품 이제 고민 마십시오. 브리즈문 15종 올인원 코펠입니다. 캠핑을 떠날 때마다 냄비, 프라이팬, 그릇 등 무엇을 챙길지 고민이셨습니까? 짐은 늘고 현장에서는 빠뜨려 당황하셨을 겁니다. 이제 그러한 걱정은 내려놓으십시오. 브리즈문 연마제 세척 3중 스텐 캠핑 코펠 15P가 이 모든 것을 해결해드립니다. 캠핑에 필요한 15가지 조리 및 식기류가 하나의 풀세트로 완벽 구성되어 있어 더 이상 챙길 고민이 없습니다. 차곡차곡 쌓이는 수납 디자인은 부피를 최소화하여 휴대성과 정리 모두 간편합니다. 견고한 3중 스테인리스 재질은 뛰어난 열전도율로 음식을 빠르고 골고루 익혀주며 바닥이 눌어붙지 않아 캠핑 요리가 더욱 즐거워집니다. 특히 1차 연마제 세척 완료로 잔여 냄새 걱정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역시 큰 장점입니다. 튼튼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캠핑은 물론 가정에서도 활용도가 높아 실용적입니다. 이제 캠핑 요리짐 걱정은 브리즈문 15P와 함께 완벽하게 해결하십시오. 당신의 캠핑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현명한 선택입니다.